제가 송영길 후보님보다 키가 작아가지고 계단에 올라섰는데도 똑같습니다. 귀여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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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영길이 보이 일 잘하죠? 영길이 보기 귀엽지 않습니까? 저는 오세훈 시장 생각하면은 세금 둥둥섬밖에 생각 안 나요. 저한테 뭐라고 뭐라고 하시던데 좀 스스로 돌아보면 좋겠다.
이재명 후보는 조작 덩어리입니다. 세금둥둥섬 얘기하는데 그 사업은 정말 잘못 알려진 것이 세빛섬은 민간 투자 사업입니다. 서울시 예산이 한 푼도 들어간 게 없어요. 그거를 세금 둥둥섬을 만든 그 엄청난 홍보의 힘, 조작의 힘, 존재 자체가 조작이고요. 조작의 화신입니다.
지난 선거에서는 국민들의 삶을 놓고 다투니 네거티브하지 말자고 해서 가만히 있었더니 가만히로 하는 것 같아요. 이제는 가만히 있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성상납 만약에 우리 당대표가 받으셨으면 민주당 해체됐을 겁니다. 국민들께서는 비판 비난하시는 거 당연하고 저희 책임지겠지만 최소한 국민의힘이 할 소리는 아니다.
계양을에서 자신의 팬들을 불러 모으고 벤치에 양해도 없이 뛰어올라서 사람들이 혼비백산하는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은 이재명 후보의 절박함이 무엇 때문인지 의아해합니다.
이번에는 이십 일 만에 치러지는 선거입니다. 허니문 선거도 아니고 정말 초허니문 선거, 취임과 동시에 이루어지는 선거이기 때문에 누구나 매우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.
공정과 상식 대 범죄 피의자의 대결입니다, 여러분.
다른 당과 다르게 이곳을 정치적인 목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저희는 오로지 인천의 전문가들과 함께 인천의 일자리 문제, 인천의 산업 문제, 인천의 미래 문제에 집중하겠습니다. 어떻습니까?